안녕하세요, 여러분. 수호인데요. 오늘은 제가 에서 받은 스피커를 한번 리뷰해 볼 거예요.
스커트에서.
근데 구성품이 컴퓨터에 꽂을 수 있는 거랑 그냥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저는 지금 핸드폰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걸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.
광고.
저기요, 들고 계시죠? 아, 제 옆에 로토님이 있어요. 이걸 키는 건 아마 이거겠죠? 네, 불이 들어오네요. 이거를 나가가지고 어디 봅시다. 유튜브에서 한번 뭘. 아, 루토님 방송 좀 켜.
네.
안 됩니다.
저요 있잖아요.
네.
저 위독 벗은 거요 있잖아요. 그 돼지통고의 고문 아시죠? 그 위독 벗은 거 삭제됐어요.
이거
아닙니다.
아닙니다.
순간이동술이라고 치면 나옵니다.
순간이동 띄고 술.
안
몽키요.
이동 띄고 술.
띄고
하면 홍순이.
이건가요?
네, 아!
조회수가 40이나 되네요.
저가 더 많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토입니다.
잘 들리네요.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
와.
순간이동을 해볼 텐데요.
이게 지금 스피커에서 나오는 거예요.
왜 이렇게 목이 많이 젖으셨죠?
아, 예상 밖으로 이게 크고 되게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네요.
제가 한번 순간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난 순간이동을 너무 잘한다.
그냥 이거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.
하, 그럼 다시 순간이동을 해보겠다.
지금!
아, 나
오순 구독 구독.
루토니아 겁나 못생겼네요.
최고의 마법사. 무슨 소리야, 니보단 잘생겼어. 나 그 위독 벗은 것 때 복근 있었어.
가장 순간이동의 길을 이용해서
아니요. 내가 다시 한번
오수 채널 구독 구독.
스피커가 아우, 귀에 갖다 대니까 귀가
자, 그럼 타이머로 부숑부숑 해볼까?
한번 그냥 이 정도까지 하고요. 이제 리뷰 결과를 한번 말씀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충수입니다. 홍순이
이게 아니겠죠? 이게 봤다시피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좋긴 좋은데 가끔가다 뭔가 펑 터지는 소리가 있어요.
홍순이 휴대폰 고장나슈.
그래가지고 그런 면은 안 좋긴 하지만 약간 그래도 이게 괜찮긴 하네요.
망했슈. 서비스 센터 보내슈.
그러니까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안녕!